설교 제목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양과 목자. 오늘 본문에는 양에 관한 이야기도 나오고 목자에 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안타까운 거는 6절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더라. 뭐 안 들어도 되고 몰라도 되는 얘기할 때는 뭐 다 알아듣는 척하고 뭐 또 아는 것처럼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데, 정작 알아야 될 것, 또 뭐 알아야 될 내용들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무슨 말씀을 하는지 몰라가지고 대답도 잘 못합니다. 한마디로 멍 때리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무슨 말씀인지 못 알아들어요. 오늘 본문의 설교 제목에서 다뤘듯이 양과 목자에 관해서 다룬 말씀입니다. 우리는 양이고 예수님은 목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목자이신데 또 오늘 요한복음 10장에는 선한 목자라고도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참 목자, 선한 목자, 진짜 목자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고도 있는데, 오늘 목자는, 양의 목자는 담장을 넘지 않는다. 가끔 담장을 넘어오는 것들이 있어요. 마귀죠, 마귀. 마귀는 정상적인 방법으로 양의 있는 곳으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그러니까 오늘 여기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그래서 아니 목자가 문을 통해서 당당하게 들어가지, 뭐 도둑놈도 아닌데 양의 우리를 이렇게 담장 넘어가지고 넘어갈 이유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다. 절도는 훔쳐가는 거 얘기하는 거고요. 강도는 죽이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강도는 훔쳐가는 거에 플러스 죽이는 거, 강도입니다. 오늘 훔쳐가기도 하고 뭐 죽이기도 하고 하는 요 강도, 정상적인 방법으로 양들에게 접근하지 않습니다. 근데도 양은 몰라. 양은 이렇게, 그럼 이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이 또 어떤 때 보면 그럴듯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속아 넘어갑니다. 양이 양 되려면 발달을 시켜야 되고 발달해야 되는 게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귀입니다. 귀. 오늘 여기도 보니까 양은 목자의 음성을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양이 양되기 위해서는 눈은 뭐 있으나 마나요. 양의 특성상 양이 눈이 없냐? 눈은 있죠. 눈은 있는데 양의 특성상 눈은 있으나 마나요. 왜냐하면 양은 이렇게 털이 다 자라서 털 깎을 때까지는 무슨 양의 목자가 그냥 수시로 가위 들고 다니면서 아이고 안 보이니 얼마나 답답하냐 그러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러면요 목자도 피곤해서 죽어. 그러니까 양이 그 털이 다 자랄 때까지는 그냥 냅둡니다. 그러니까 털이 자라는 짐승이라 이렇게 눈앞에 털도 자라면 앞이 보이긴 보이는데 이렇게 잘 안 보입니다. 30cm 정도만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멀리도 못 봅니다. 잘 안 보여요. 자꾸 눈이 가려서. 그러니까 양은 자연스럽게 귀가 발달했습니다. 귀. 예, 듣는 거는 아주 뭐 얼마나 잘 듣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양은 목자의 음성을. 우리가 왜 불순종하냐? 잘 못 들으니까. 양인데 왜 못 들어요? 양은 원래 보는 거를 잘하는 게 아니라 듣는 걸 잘하는 거예요. 듣는 거. 그 시각장애인들 이렇게 여러분들 가서 만나면 야, 우리보다는 진짜 귀가 정말 뛰어나게 발달해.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나 우리나 무슨 뭐 별 차이 있는 줄 아세요? 근데 뭐 저도 사실 뭐 피아노 띵 그러면 이게 뭔지 이게 구별 못하죠. 이게 뭐 파샵인지 솔샵인지 제가 띵 그러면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제가 시각장애인들 가서 이렇게 찬양 가르칠 때, 이야, 얼마나 이 청각이 발달했는지 띵 뭔지 알아? 에이, 파샵이요. 띵 솔샵이요. 피아노를 다 외운 것 같아. 소리를. 야, 청각. 그러니까 양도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되는 거. 이 청각, 아니, 시각장애인들처럼 청각이 이게 말을 헷갈리겠나. 청각, 시각장애인처럼 청각이 이렇게 발달해서 양은 듣는 거를 잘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듣나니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가 들었으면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듣고 순종해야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든지 어떤 감동을 주든지 우리는 이렇게 감동도 이게 오기도 하고 또 말씀도 주기도 하고 뭐 하나님 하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말을 안 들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 감동도 안 하고 저렇게 해라 또 감동도 안 하고. 근데 그러면 자꾸 귀가 어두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귀가 밝아지는 거는 자꾸 들을 때마다 아멘 잘하고 순종 잘하면 귀가 더 밝아지고, 왜? 하나님이 자꾸 더 말을 더 하셔요. 말 잘 듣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계속 말합니다. 예를 들면 그 목회자들은 배달 하는 일을 가끔 이렇게 시키기도 합니다. 예, 뭘 나한테 주고 야 누구 갖다 줘라 그럽니다. 배달. 그럼 또 와. 또 조금 있으면 누구 갖다 줘라. 그러면 또 갖다 줘. 그럼 또 물건이 또 와. 아, 뭐야? 아, 어떤 때는 배달하다가 귀찮아지는 때도 있습니다. 아이, 그만할까? 그렇게 이제 또 삐딱하게 나가면 하나님이 더 안 보내십니다. 하기 싫어? 그럼 그만해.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잘 이렇게 주면은 아멘, 갖다 주라면 아멘. 뭐 이 배달만 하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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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laughs> 이 배달하다가 좀 그렇다. 근데 그런 것도 훈련인 겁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이렇게 흘러가게 흘러가게. 응? 내 건 줄 알고 받았더니 내 거 아닌가 봐. 그래서 줘라. 그러면 이렇게 다. 그래서 양은 목자의 음성을. 두 번째는 양은 목자를 알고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그가 자기 양들의 이름을 각각 불러. 그래서 양은 목자를 알고 자기 이름 부르는데 목자가 이렇게 그냥 가자 그러고 양들을 끌어내는 게 아닙니다. 양을 볼 때 양들의 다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을 부르면서 부르면 나오는 거야. 안 부르면 안 나와. 다 무리예요. 정말 양들이 이 성경대로 하는가를 어떤 분이 양 키우는 분이 실험을 해봤대. 양들한테 이름을 다 줘주고 이놈들이 진짜 이름 부르는 대로 나오는지 한번 보자 그랬더니 신기하고 놀라운 거죠. 양들이 이름을 지어주고 이름을 부르면 이름대로 나오더라는 겁니다. 이놈들이 이름을 아는 거예요. 이름을. 여러분은 양 키워볼 일이 없으니까 그걸 목사님 얘기하는데 진짜인지 한번 나도 한번 해보자 하기가 쉽지 않겠습니다. 그런 건 그냥 간접 경험으로 믿어요. 양 키워본 분이 해봤다잖아요. 양 키워본 이름을 다 이렇게 쳐주고 이름을 딱 부르면 우리에서 나 부르는구나 그리고 탁 나오고 나 부르는구나.
오늘 정말 이렇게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어도 하나님이 내 이름 아실까? 나를 아실까? 오늘 안다고 얘기하잖아요. 목자는 양의 이름을 각각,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를 알아주는 목자를 양도 알아야죠. 그러니까 양은 양의 목자도 양을 알고 양도 목자를 알고 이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할 수 있다. 세 번째는 양은 목자를 따른다. 목자의 인도. 여기 보면 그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5절에 아주 길게 한 절을 이용해 가지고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는. 아무나 부른다고 그냥 아멘 그러고 양이 쫓아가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양도 도망갈 때가 있어요. 언제? 아, 이거 보니까 이게 목자가 아니네. 그러면 양이 도망쳐야 된다는 겁니다. 왜? 잡혀가면 죽으니까 강도잖아요. 잡아먹으려고 지금 부르는데 거기 그걸 속아가지고 따라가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거로. 알지 못한다는 얘기를 이렇게 쓰고 있는 거니까 분별을 한다는 겁니다. 양은 이렇게 청각이 발달되니까 내 목자인지 타인의 목자인지 그게 분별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목자가 부르면 아멘 그러고 따라가고, 목자가 아닌 사람이 부르면 안 따라가죠. 제가 이 얘기를 할 때마다 우리 아들이 어렸을 때 이렇게 집에 들어가면서 나갈 때 꼭 그러잖아요. 이상한 사람하고 문 열어달라면 절대 열어주면 안 돼. 그러면 안 된다. 이제 이게 교육하고 나갔는데 교육이 잘 됐나 이렇게 생각하고 코에다 딱 이게 코를 막고 음성을 좀 변조해가지고 딱 문 열어주세요. 턱 문을. <laughs> 그럼 이제 제가 아니 내가 누군지 알고 지금 너 문을 열냐. 우리 아들이 그때 꼭 하는, 내가 아버지 음성도 모릅니까? 딱 아버지 음성, 아버지가 아무리 장난쳐도 내가 아버지 음성을 안다. 철문이 딱 깔아막혀 있고 얼굴 안 보이는데도 소리만 듣고도 내가 음성 변조했는데 또 불구하고 아버지의 음성을 안다고 그러는 우리 아들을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교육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아무나 문 열어달라면 문 열어줬다가 어려운 일 당하면 안 되잖아.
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이 아무리 어리다고 그래도 제일 발달하는 게 청각이기 때문에 아무리 음성 변조하고 뭐 갑자기 감기 들어가고 목소리가 쉬어도 다 아버지 되시는 우리 목자의 음성은 알아듣는다. 그 얘기인 겁니다. 오늘도 이 양과 목자에 관한 말씀을 이렇게 오늘 내일도 또 한번 또 있어요. 서론적인 얘기를 이렇게 하면서 양은 목자의 음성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야 된다는 거고, 양은 목자를 알고, 목자도 양을 알지만 양도 목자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목자는 우리 목자 되신 예수님은 이런 걸 좋아하셔. 예, 이런 걸 싫어하셔. 이게 뭐 이 정도는 알아야 싫어하는 건 안 하고 좋아하는 건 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싫어하는 건지 좋아하는 건지 제가 보면 구별이 잘 안 되나 봐요. 교회를 그냥 막 빼먹어도 뭐 빼먹을 수도 있지 뭐. 근데 얼마나 우리 주님이 교회를 빼먹은 거를 가슴 아파하고 이렇게 싫어하실까를 이렇게 한번 표정을 이렇게 보면, 아, 표정이 좀 그러시네. 나 한번 빠진다고 뭐 그렇게 예? 험악한 표정을. 근데 표정이 안 좋네. 느낌이 오잖아, 느낌이. 근데 표정을 안 살피나 봐, 이렇게. 안 보려고 했나 봐. 그러니까 양도 목자를 알고 목자도 양을 알고 내 이름도 아십니다. 어디에 사는지도 알고 이름이 뭔지도 알고 형편이 어떤지도 알고. 예. 오늘 양과 목자에 관한 말씀인데 양은 양이 돼야 됩니다. 양은 순종 잘하고 또 목자도 알고 목자도 따르고 양입니다. 양. 양이 양같이 살아야 되는데 양이 양이 아닌 것 같은 말도 안 듣고 목자도 모르고 또 아무나 막 따라가고 뭐 우리가 이러면 양이 양이 아닌 겁니다. 왜 양이 아니냐? 병든 겁니다. 병든 거. 건강해야 되는데 양이 병든 겁니다. 양을 키우는 분이 한 얘기예요. 양들을 이렇게 키우다 보면 양들 가운데 이렇게 울타리 밖을 멍 때리고 쳐다보고 있는 양이 있답니다. 병든 양이라는 겁니다. 울타리 안에서 막 좋아하고 같이 다른 양들과 어울리고 뛰어노는 게 아니라 계속 울타리 밖을 이렇게 쳐다본답니다. 그러면 저쪽에 있는 이리가 딱 그 표적을, 누굴 표적을 샀냐면 울타리 안에서 막 재밌게 노는 양은 표적이 아니랍니다. 딱 울타리 밖을 쳐다보고 있는 양, 그 양을 표적으로 해서 이리가 달려든다. 그러니까 이리도 병든 양만 골라가지고 잡아먹습니다. 건강한 양은 못 잡아먹어요. 목자를 뭐 어떻게 잡아먹겠어요? 목자 말 잘 듣고 목자 가자 그러면 가고, 여기서 있어라 그러면 이거 말 잘 듣는데 어떻게 잡아먹겠어요? 근데 그 다른 양들은 다 목자 곁에서 잘 노는데 이렇게 양 이리 때 아주 표적이 돼서 잡아먹힌다. 오늘 건강한 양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양과 목자에 관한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양이 양같이 또 목자 되시는 목자 예수님을 예수님같이 우리가 섬기며 잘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